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겪었을 때, 안 좋은 일을 겪었을 때 조상이 돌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잘 되면 본인 탓이고 안 되면 조상 탓이라는 말이 있죠. 나 조상덕을 보는 사주가 따로 있다. 조상이 나 편해야 자손이 잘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조상이 나를 돕고 있다는 어, 징조 현상, 아, 꿈에 우리 아버지가 음, 돌아가신 아버지가 보이시면 먹을 것이 생기고 좋은 일이 들어오고 가까운 사람으로 인해서 본인이 어, 하는 일이 잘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는 다 이렇게 조상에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가 아가 좋은 일이 있다 하고 조상에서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 이 조상님이 아버님이 될 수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수 있는데, 이분이 최소한 십 년 이상 돌아가신 지 십 년이나 이십 년 된 조상들이 돌봐주는 원력을 가지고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내가 힘들 때, 본인이 힘들 때 위급한 상황에서 도움을 받았다면 이거는 조상덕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주에 우리들이 말할 적에 사주에 반안살이 있으면 조상이 돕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좀 이렇게 그 예감력이 좀 뛰어나고 직감력이 뛰어나고 또 촉이 빠르고 판단력이 좀 빠르신 분, 이런 분들은 조상의 어, 보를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상님이 기운을 강하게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명절 차례 제사 음, 잘 지내야 되고요. 또 어, 살아생전에 어, 공덕, 음덕, 음? 많이 쌓은 조상이 도와주는 거고, 조상이 꿈에 보여주는 건 미리 조심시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 조상을 위해서 빌고 닦아야 된다. 후손들이 나 조상님을 잘 섬기면 선몽을 주시는데 꿈으로 암시해 줍니다. 다 여러 가지 형태로 보여주시는데요. 다 정신적인 문제, 암이나 교통사고 이런 거를 어 이렇게 많이 겪는다면 조상님을 좀 닦아줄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고요.
조상님을 잘 섬기면 선몽을 주시는데 현몽을 주시는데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조상이 어, 어, 날 도와주냐, 조상떡이 있냐 없냐는 제가 봤을 때 애감력, 직감력, 촉, 판단력이 빠른 분이 이걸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반한살이 있으면 조상이 돕고 있는 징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조상이 잘 돌본다 해도 받을 준비가 돼 있어야 하고 현실에 충실해야 되고 노력해야 돼야, 그래야 조상떡 보는 사주가 되는 거고요. 조상떡이 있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잘 음, 지내고 있는데 꿈에 갑자기 귀, 뭐 조상님이 험하게 어, 보인다거나 누더기 옷을 입고 온다거나 아니면 아직 안 돌아가셨는데 우리 어, 가까운 분으로 보이면서 어, 거지 형상을 보인다. 이거는 좋지 않은 꿈입니다. 그래서 조상님이 뭔가 네 운명에, 자손 운명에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예견을 주시는 꿈이고, 또 꿈에 좋은 꿈을 또 꿨다면 조상님의 어, 은덕이다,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조상님이 아버지가, 음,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네 할머니다 하면서 오셔가지고 아주 반짝반짝하는 어, 이런 거 뭘 하나 주셨는데 그거를 받았다 꿈에. 이거 조상떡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문서를 받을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서 성과가 일어날 수 있고 내 본인의 명예가 어, 올라가는 그런 조상님에서 주는 은덕이다. 저는 이렇게 봐주는 거고요. 조상님을 잘 섬기면 어, 자다가도 떡 얻어먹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어, 위급한 상황에서 도움을 받아서 또 살아났다면 조상님을 잘 섬겨야 하고요. 구사일생으로 살아났다면 조상님을 잘 음, 섬겨야 하는 거 맞습니다. 아, 올해 제가 봤을 때에 아, 조상의 공덕으로 귀인이 들어온다. 누가? 소띠가 또 뱀띠가 음, 조상의 공덕으로 귀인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소띠나 뱀띠는 조상님을 잘 섬겼다면 조상님의 공덕으로 어, 올해 어, 귀인이 들어오는 수입니다. 그러니 뭐 다 사람마다 환경 따르고 음, 사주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찾아오시면 더 정확하게 나올 수 있는 거고요. 평상시 본인이 조상님 대우를 극진하게 하셨다면 올해 어, 좋은 일이 있고 운도 받을 수 있고요. 또 그 귀인도 들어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본인이 잘 돼서 조상님 대우를 하시겠다 하는 마음을 갖고 살면 더 좋고, 또 못 되면 조상 탓이잖아요. 그래서 미리 조상님을 좀 한번 이렇게 위대하게 대우를 해드리면 조상님이 편해야 자손이 편하니까 어, 험하게 조상님이 좀 거지 형상을 하시고 꿈에 나타났다면 한번 풀어주는 게 맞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조상덕 어, 보는 사주는 사주에 반안살이 있으면 조상이 돕는 거고요. 또 조상의 기운을 많이 받는 또 뱀띠, 제가 봤을 때 소띠는 조상의 도움을 받아서 올 하반기 귀인이 들어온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